망설임이 없도록.
쨍그랑. 부위가 조각났어. 계속해도 돼. 승객들, 저거 깨트렸어. 변상할 필요는 없으니까 계속해도 돼.
망설임이 없도록.
아, 아 방금은 좋지 않았어. 뭐 그럴 수도 있지. 포기하지 말자고.
공격 능력 평가 관계.
음, 다른 공격 방법을
칼날이 잘 드네요. 아마 그렇게 약점이었겠죠?
공격이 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팔 하나 가져간다. 유효타. 좋아. 계속 집중하지.
베어냈어요.
적합한 관리법이었어요. 다행이에요.